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백화점 신세계공인중개사 설렘군 최인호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전남 순천시 별량면 원창리에 소재하는 농가주택입니다. 어, 지금 제가 농가주택 마당에 지금 서 있고요. 마당에서는 지금, 어, 순천과 아, 벌교를 잇는 사 차선 도로변이 좀 보이고 있고요. 또 바로 앞에는 마을 앞에 펼쳐지는 들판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른쪽에는, 어, 마을도 이렇게 한눈에 보이는 어, 개방감이 아주 좋은 농가주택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제 주택 앞에는 마을 입구 도로가 되겠는데요. 폭 오 미터 정도 되니까, 어, 차량 두 대가 서로 교행, 교행이 가능한 넓은 진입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이백팔십오 제곱미터로 약 팔십육 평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그리고 자연취락지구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의 면적은 사십오 점 팔이니까 한 열세 평, 열네 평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건축 연도는 천구백칠십육 년이니까 우리 나이로만 거의 한 사십칠 세 가까이 되는 상당히 좀 오래된 농가주택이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건축 구조는 목조주택이고요. 어, 시멘트 기와 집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음, 집을 보시면 칼라 강판으로 지금 수리를 해놨기 때문에 누수나 그런 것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지붕과 관련된 부분은 특별히 수리할 일은 없고, 다만 지금 현재 공실 상태이기 때문에 예, 전체적으로 입주 전에 대대적인 수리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음, 마당이나, 아, 집 주변이 지금 어수선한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공실 상태이다 보니까요. 그래서 물론 이제 이, 이 살림살이 같은 경우는 다, 어, 매매가 되면 정리를 하겠습니다만, 그렇더라도 입주 전에 대대적인 수리가 좀 필요한 상황이고요. 어, 식수는 지금 상수도가 되겠고, 어, 난방은 기름 보일러가 되겠습니다. 한번 주택 내부로 좀 들어가 볼 텐데, 지금, 음, 주택은 서향으로 좀 지어졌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 좀 마당이 좀 넓었으면 좋겠는데, 바로 이제 주택 정면에 있는 부분이 마당이 이렇게 넓지가 않아요. 어, 대신에 남측으로 있는 여유 공간이 상당히 있습니다. 헛간도 있고 가설 뭐 가건물도 있긴 합니다만은 이것들을 정, 정리를 한다 그러면 텃밭은 물론 다용도로 이용이 가능할 정도로 남측으로 넓은, 어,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특히 남측 경계 부분에 있는 헛간 같은 경우를 철거를 한다 그러면, 어, 텃밭 또 기타 용도로 넓게, 에, 활용할 수 있어서 지금 앞부분에 지금 부족한 마당 공간을 저 남측으로, 어, 다양하게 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택 내부로 좀 잠깐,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앞에는 음, 아궁이가 좀 있는데요. 요거는 물론 이제 기-, 기본 난방은, 음, 기름 난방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만은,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아, 화목으로도, 어, 장작 기타 땔감으로 난방할 수 있는 그런 가마솥 아궁이가, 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은 원래 이제 없던 건축물 대장이 없던 공간 같은데 아무래도, 어, 거주하시면서 아마, 어, 증축을 한 공간으로 펴집니다. 여기는 이제 슬라브인데 주로 용도는 이제 세면장으로 또는 창고, 다용도실로 활용했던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 공간이고요. 여기는 세면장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본체의 건축 면적이 나와 있는 어, 그런 공간인데 지금 빈 집이니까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부엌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마루 공간입니다. 문만 살짝 열어보고 닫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방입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방, 그리고 두 번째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맨 왼쪽에 있는 세 번째 방 되겠습니다. 어, 지금 뭐 안쪽에 약간 얼룩은 있긴 합니다만 뭐 누수가 되는 것 같지는 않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지금 뭐 기둥 그리고 서까래 등등 음, 보존 상태는 비교적 양호한 편이에요. 또 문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격자 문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주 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목조주택의 어떤 그 멋을 그대로 살리면서 어, 수리를 하면 제법 어, 괜찮은 매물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매매주택 음, 공구상 현황과 현장 현황 간략히 정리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물건은 전남 순천시 별량면 원창리에 소재하는 농가주택입니다. 아, 토지 면적 이백팔십오 제곱미터로 한 팔십육 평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와 그리고, 어, 자연취락지구로, 어, 되어 있습니다. 어, 건축 면적은, 음, 사십오 점 육 제곱미터로 어, 한 열세 평, 열네 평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어, 주택은 천구백칠십육 년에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나이로만 한 사십칠 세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보시다시피, 어, 지금 아궁이를 떼다 보니까 약간 그을렸을 뿐이지 서까래나 기둥 같은 경우는 보존 상태가 굉장히 양호한 그러한 집이고요. 어, 지붕은 기와로 되어 있습니다만 지금 칼라 강판으로 지금 더 씌워놨기 때문에 누수나 그런 공-, 어, 그런 곳은 없습니다. 전체 네 칸의 한옥이고요. 어, 중앙부 그리고 좌측 세 칸은 방으로 그리고 우측은 부엌으로, 어, 쓰고 있는 그런 구조이고요. 어, 남측 즉 오른쪽이 되겠죠. 요, 어, 어, 슬라브, 코-, 저, 저기 시멘트 슬라브하고 남측 경계 부분에 있는 헛간은 아마, 어, 건축물 대장상에 없는 면적으로, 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소 아쉬운 부분이, 음, 바로 본체 앞에 마당 여유 공간이 조금 이렇게 협소한 느낌은 있습니다. 아, 더더군다나 장독대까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장독대를 저쪽 남측 경계 쪽으로 빼고 또 남측 경계 공간이 상당히 좀 넓습니다. 그래서 저 공간을 활용하신다 그러면 장독대 또 정원, 텃밭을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하시면 굉장히 좀 좋을 것 같고요. 어, 특히, 어, 지금 집 내부 상태가 그 거주 공가 상태이다 보니까 정리가 좀 안 돼 있어서 상당히 좀 어수선한 그런 느낌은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어, 이 예, 필요 없는, 음, 폐기물들, 그 살림살이를 좀 빼고, 어, 정비를 한다 그러면 굉장히 좀, 어, 괜찮은 물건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어, 순천 청암대에서, 어, 벌교 방향으로 한 십 분 정도면 도달할 수 있고요. 어, 진입한 도로는, 어, 원창리, 예, 마을 입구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폭은 한 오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차량 두 대가 서로 교행이 가능한 그런, 어, 위치이고요. 지금 서향으로 지어졌는데, 어, 마당 바로 앞에는 이렇게 장독대가 있습니다만 이런 것들은 지금 다 매매가 되어지면 이제 비워줄 겁니다. 특히 이제 본매매주택이 장점은 여러 가지 얘기했으면 한 세 가지로 압축하자 그러면 일단, 어, 순천 시내에서 차량으로 한 십 분 정도면 도달할 수 있는 아주 가까운 거리입니다. 더더군다나 진입도로가 폭 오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주차도 가능하고 또 차량 교행이 가능한 비교적 넓은 마을 안길에 또 초입 부분에 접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어, 지금, 음, 뭐 서까래 그리고, 어, 기둥 등 보존 상태가 상당히 좀 양호한 상태입니다. 어, 특히 이제 지붕 같은 경우는 칼라 강판으로, 어, 지금 더 씌워놨기 때문에 누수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본체, 에, 기본 골격은 놔두고 전체적으로 리모델링, 리모델링을 한다 그러면 제법 멋있는 한옥주택을 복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은 전남 순천시 별량면 원창리에 소재하는 농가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